후. 안녕하세요, 농촌브라더입니다. 오늘 시월 십사일입니다. 아, 시월 십사일에 왜 끝난 능이 밭을 왔냐면, 제가 딱 십 일 전에 여기 산을 마지막으로 탔었습니다. 그날 이삭줍기로 어, 웬만한 능이버섯을 많이 줍고 나서 내려오는 길에 하단부에서 능이가 촥 펴있는 걸 봤었죠. 촥 펴있는 능이를 채취하고 바로 위에 상태 좋게 올라오는 능이버섯이 몇 개 있어가지고 놔두고 왔었습니다. 지금 십 일이 지나가지고 어, 과연 그 능이버섯이 커서 있을까? 아니면 다른 분들이 채취를 해갔을까? 아, 이게 아쉬운 마음이 계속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그 자리만 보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궁금해. 십 일 만에 누가 발견을 안 했다면 썩었던지 아니면 대물이 되어 있던지. 아, 저기 보이네요. 아, 썩지는 않았습니다. 아, 썩어가고 있네. 그때 당시에서 얼마 안 컸네요, 버섯이. 아, 널 하나 보기 위해서 <laughs> 내가 여기까지 올라왔다. 그때 이 자리에서 능이버섯이 촥 이렇게 있었죠. 야, 그래도 그때 상태 좋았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말랐네요. 근데 몇 꼬타리 더 됐던 것 같은데 여기 크지 못하고, 자, 크지 못하고 썩었습니다. 아, 그래도 <laughs> 뭐야, 지금 이것 때문에 궁금해서 어, 이렇게 산을 와봤습니다. 어, 산을 탈 생각은 아니고, 어, 그래도 그 남겨놨던 능이를 누가 또 보지 않았네요. 거의 산을 안 타죠. 끝났다 해가지고. 아, 지금 시월 십사일에 남겨놨던 능이를 보게 되네요. 안 커서 좀 아쉽지만, 야, 아쉬운 마음에 진짜 이거 보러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농촌브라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내년에 능이 산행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